어머, 작은 버섯아, 너 색깔이 왜 그래? 내 색깔이 왜? 이상하잖아. 너처럼 예쁘지도 않고. 하지만 사람들은 너보다 나를 더 좋아해. 치, 넌 이상하고 촌스러워.
독버섯아, 안녕. 당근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먹어볼래?
어? 너 손이 왜 이렇게 더럽니? 안 씻었어?
토끼굴을 팠더니 미안해.
독버섯아, 그만 들어와. 공부할 시간이야.
네. 미안한데 나 배가 불러서 케이크는 못 먹겠어. 잘 가.
문제집 다 풀면 피아노 학원에 가서 콩쿨 연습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엔.
얘들아, 놀자.
그래.
뭐하고 놀까? 얘들아, 나도 같이 놀자. 어, 독버섯이다.
우리 다른 데 가서 놀까?
그래, 저기 가서 놀자.
나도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붉은색 반점, 특별한 외모, 평범한 버섯들 가운데 독버섯. 붉은색 반점, 저 아름답죠.
나 어릴 때부터 남달랐어요. 모두 너를 특별한 아이라고 부르며 기대했죠.
하지만 나는 항상 성님과 부모님 칭찬과 기대들로 스트레스 받았죠. 흐흐.
안녕, 난 도로시야. 넌 왜 울고 있니?
알 것 없잖아.
난 그냥 널 돕고 싶어.
너가 무슨 상관이야?
난 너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난 친구가 없어. 모두 나를 싫어해.
왜 친구들이 너를 싫어해?
몰라. 그 애들은 원래 그래.
독버섯아, 왜 친구들이 그럴까 생각해봤니?
넌 누구니?
난 밤나무야. 내가 늘 독버섯 너를 지켜봤는데 넌 너무 차가워. 내 생각엔 내가 친구들에게 좀 더 친절하게 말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웃으면서 말하면 좋겠어. 이렇게. <laughs>
그건 잘 안 돼.
내 열매를 가져다가 친구들이 좋아하는 물건으로 바꿔달라고 고마곰님께 빌어봐.
어릴 때부터 남달랐어요. 모두 너를 특별한 아이라고 부르며 기대했었죠.
차가운 너의 말에 남들은 상처를 받았지. 난 내가 웃으면서 친절하게 말하길. 난 내가 웃으면서 친절하게 말하길.
붉은색 반점 특별한 아이.
작은 버섯아, 지난번에 너에게 이상하고 촌스럽다고 해서 미안해. 사과할게. 너가 사과해줘서 고마워. 사실 많이 속상했거든. 사과 받아줘서 고마워. 어머, 끼야, 지난번에 너가 정성을 다해서 당근 케이크를 만들어줬는데 손이 더럽다고 안 받아서 미안했어.
아니야. 요즘 같은 때 나도 손을 안 씻었어. 나도 미안해.
다람쥐야, 그동안 내가 너무 못되게 굴었지? 미안해.
넌 내일이면 마음이 변해서 못되게 말할걸? 어떻게 하루아침에 변할 수 있니? 난 못 믿겠어.
이번엔 정말이야. 내 사과를 받아줘.
독버섯은 진심이야. 지금 숲속 다른 친구들에게도 사과하고 오는 길이야.
정말이니?
응, 그리고 사과의 의미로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선물이야. 작은 버섯아, 받아. 작은 집이네. 정말 갖고 싶었는데 고마워. 토끼야, 이건 널 위해 준비했어. 받아줘.
당근이네. 고마워.
다람쥐야, 이건 이불이야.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
정말 고마워, 독버섯아. 우리 함께 놀까?
그래, 좋아. 엄마, 저 친구들이랑 놀아도 돼요?
그래, 이제 학원은 다 끊었으니 마음껏 놀으렴.
붉은색 반점 특별한 아이.